시시해서 안 불러지, 그지?
네.
어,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선생님이 안 들려줘.
안 들려줘? 야, 그럼 선생님은 좀 꽤 뒤떨어진 선생님이구나, 그지? 그래도 이왕, 이왕 골랐으니까, 그지? 한번 이렇게, 알지, 알지?
민영아, 뭐하냐?
이왕이면 이제 골랐으니까 이렇게 우리 꼬마 친구들만 이렇게 뺑 돌려가지고 그냥. 그리고 계속 여기 있는 걸 얼굴이, 얼굴이 막 검은색 그 열탕 찍고 그럴게요.
이거 브레이크네? 아닌가? 이게 브레이크인가? 이게 브레이크인가?
근데 있잖아, 이 기차, 기관차가 움직이려면은 아까 철길 위로 바퀴가 있어야 되겠지? 바퀴 크기가 한번 얼마나인가 한번 가볼 거야. 여기 제일
아니, 제가 마지막에 제가 마지막.
그렇지가 않아. 얘, 얘, 얘. 쟤도 그렇고, 쟤도 그렇지. 근데 얘는 뭘로 움직일까, 얘는? 그래, 맞아.
케이티엑스가 왕님들.
자, 이렇게 했거든? 근데 그 시간을 나누게 된 거는, 야, 그러면 선생님이 제일 멀- 멀리 가면 선생님만 간식 먹는 거다.
왕님들.
어? 어려워? 어, 어.
나 진짜 여기로
아주 잘 가네.
우리가 간식 받겠는데?
근데 지금 간식이 중요한 거 아니야. 안 다치게 좀, 어? 아이, 멋쟁이네.
이건 헤이지, 헤이지는
응, 오빠, 오빠.
보라색도 필요해.
그리고 선생님이 이제 이 보라색 끈을 이제 하나 이렇게.
선생님.
그걸로 뭘 만들 거냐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팔찌를 만들 거야.
어, 너무 이쁘다.
여기 지금 여기 솔방울처럼 생긴 게 메타세콰이어라는 열, 나무의 씨앗이야, 열매야.
아, 메타세쿼이아. 메타세쿼이아 나무 씨앗이래.
엄마 이거 봐.
내가 우리 친구들 낳고 그러면 기념으로 얘네들은 아, 꽃다지라고. 음, 보면은 처음에 여기 요, 기- 요 화랑대역은 그러니까 기차역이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은 서울에서 김천까지 왔다 갔다 하는 기차의 역 중에 하나인 거지. 근데 옛날에 상무역이죠. 상무역이 여기까지 이렇게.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많은 역들이 있는데 이제 아마도 이제 어머님 여러분들은 많이 다니셨을 것 같아요, 여기. 자, 여기 와서 앉아보세요. 네. 김혜진, 어, 김혜진이가 이렇게 뒤에 있는데, 어, 이렇게 이제 판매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다녀. 그래서 또 뒤에
오, 예쁘게 잘 됐네.
가격은
경춘선 시간 여행. <laughs>
싫으면 안 먹어도 돼.
약과 하나
야, 야, 이렇게 던지면 어떡하냐. 안녕하세요. 박민영.
시야 빨리 보여.
아니야, 이게 돌, 돌릴 수 있나? 아니, 아닌 것 같아.
시작했어.
아니 바로 뒤에 그 검은색 왼쪽에 있는 거 거기 보여? 그거 왜 이쪽 이- 그 아니 지금 오, 왼쪽.
응? 가자. 우리가 아까 갔던 그 뮤지엄. 어, 너무 길다. 와. 도서관이래. 트램 도서관. 트램이야, 트램, 트램. 옛날 트램이. 아직 러시아에서는 아직도 있는데, 예쁘게. 아직도 잘 우즈베키스도. 들어가 보자, 여기. 도서관. 책들이 많은데.
도서관.
음. 여기 불빛이 장난 아니야. 엄청 이쁘단데.
다음엔 밥까지 있어요.
알았어.
맛있게 드세요.